안녕하세요, 리뷰닉입니다. 오늘은 에어팟 액세서리 중에 하나인 엘라고 이어팁 스키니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에어팟 같은 경우에 흔히들 사람들이 콩나물 모양이라고 하시는데요. 어, 이 제품이 여러 사람들의 귀 모양을 분석해서 만들어진 모양인데, 사람들의 모양이 모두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 에어팟 모양이 귀에 잘 맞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. 다행히 저는 그래도 잘 맞는 편이어서 아무런 불편함 없이 에어팟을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. 귀 모양과 잘 맞지 않으시는 분들은 장착을 아무리 잘해도 바로 빠진다는 분들도 계시고, 헐렁헐렁해서 불안해서 사용을 못하겠다라는 그런 분들도 계신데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초창기에 실리콘으로 된 이어팁 스킨이 있었습니다. 그런 제품들은 좀 두꺼운 편이어서 실리콘 캡을 장착을 하시면 케이스에 넣었을 때 뚜껑이 제대로 닫히지가 않아서 매번 이렇게 장착을 했다가 다시 충전할 때 뺐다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기에는 너무 불편했었습니다. 그리고 또 ear hook 같은 제품은 운동을 할 때만 착용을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, 평상시에 계속해서 사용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상당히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바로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다크 그레이 색상과 화이트 색상 이렇게 두 쌍이 들어있습니다. 엘라고 사이트에 가보시면 좀 더 다양한 색상의 이어팁 스키니 제품들이 있고요. 바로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 된 제품, 그리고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된 제품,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들어있고요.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화이트 색상을 사용하시면 착용을 안 한 것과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다크 그레이 색상을 사용하시면 화이트 에어팟에 좀 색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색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화이트 색상을 선택해서 착용한 듯 안 한 듯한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고 싶고요. 어, 이 제품은 상당히 얇기 때문에 착용을 하는 방법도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 얇기 때문에 착용을 하기가 좀 어려운데요. 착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left right가 여기 L과 R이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이 제품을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 줍니다. left 쪽이기 때문에 왼쪽 에어팟을 꺼내신 다음에 에어팟과 구멍을 잘 맞춰 주시고, 이렇게 딱 잘 맞춰 주신 다음에 이렇게 얹어 놓으시면 실리콘이 좀 끈적한 재질로 안쪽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맞춰서 올려놔 주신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을 놓고 반대로 뒤집어 주시면 쉽게 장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제품이 상당히 얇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실 때도 좀 주의를 해서 붙이셔야만 할 것 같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이 되고, 이렇게 장착이 되면 거의 아무런 티가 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이 됩니다. 그래서 케이스에 넣었을 때도 아무런 지장 없이 케이스에 넣어서 충전이 가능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함이 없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반대쪽은 다크 그레이 색상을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트 쪽이기 때문에 R이 써있는 라이트 쪽을 꺼내신 다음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구멍 두 개를 잘 맞춰서 붙여 주신 다음 이렇게 뒤집어서 씌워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다크 그레이 색상을 착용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넣으면 충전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전혀 지장이 없고 귀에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상시에 저는 에어팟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전혀 지장이 없었는데요. 이 제품을 착용하고 이렇게 귀에 넣어 보니까 좀 더 안정적으로 착용이 되어 있는 상태라는 느낌이 확 다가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잘 맞는 편이었다고 하더라도 귀에 착용을 하였을 때 약간의 이런 헐렁거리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는데 엘라고 이어팁 스키니를 착용한 다음에 느낌은 좀 더 안정적으로 착 끼워진 상태로 유지가 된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. 실질적으로 확실히 흔들거림이라든지 이런 느낌을 훨씬 더 적게 느낄 수가 있어서 에어팟을 착용하고 불안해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이렇게 사용을 하시게 되면 엘라고 삼 종 액세서리를 풀 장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엘라고 에어팟 실리콘 케이스, 엘라고 철가루 방지 골드 플레이트, 그리고 엘라고 이어팁 스키니, 이렇게 삼 종 액세서리를 풀 장착한 상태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에어팟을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귀 모양과 잘 맞지 않아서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사용해 보셔도 좋을 만한 제품을 추천을 해드렸고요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리뷰닉이었습니다.